은쌤 책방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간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은쌤입니다. 와, 드디어 아이들이 개학을 했습니다. <laughs> 어때요? 수업 잘 듣나요? 음, 선생님들이 고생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아침마다 일일이 아이들 다 체크해가지고 다 확인하시고 조회를 하고 그 다음에 수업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개학날도 교장 선생님이랑 담임 선생님이 찍은 영상을 통해서 개학식이 진행됐잖아요. 예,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요즘 제가 느끼는 게, 아, 내가 정말 어렸을 때 상상했던 미래의 모습에 지금 내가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우리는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급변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지금 당장 갈고 닦아야 될 무기는 뭘까요? 이게 없다면 아무리 지식이 많고 재능이 많다 한들 진흙 속에 묻혀있는 진주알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laughs> 네, 오늘 함께할 책에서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책 소개해 드릴게요. 인간 역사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무기, 말의 원칙입니다. 어, 카민갤로의 책입니다. 카민갤로의 연혁을 잠깐 읽어봐 드리자면 미국 최고의 화술 전문가이고요. 구글, 페이스북, 에어비앤비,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나이키 등 전 세계 최정상 기업들을 대상으로 프리젠테이션과 언론 홍보, 커뮤니케이션 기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미 해군 특수부대 최정예 요원 전담 교육을 담당하고 있고, 하버드 경영대학원에서 세계적 리더와 기업 경영자들에게 소통과 설득의 기술을 지도해 오고 있습니다. 네, 대단하신 분이죠. 그리고 네, 유명한 저서도 있으세요. 보면 최고의 설득이라는 책을 쓰셨고, 그리고 어떻게 말할것인가. 네, 그리고 스티브 잡스를 십 년간, 십 년 넘게 연구하셔서 그 노하우, 프리젠테이션의 노하우를 기술한 스티브 잡스 프리젠테이션의 비밀이라는 책도 내셨습니다. 자, 이 책의 프롤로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 소통이 중요한 시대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소통이 중요할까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린 기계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기술이 많이 발전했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영상을 통해서 학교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의 모습은 어떨까요? 어느 분야에서든지 내 가치를 창출하고 내 능력을 두각시키려면 이 말의 능력을 키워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앞으로는 기술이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계에 맞서서 우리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지녀야 합니다. 네, 우리는 의사소통 능력을 갖춘 인재로 거듭나야 하고 내 희소 가치를 높여야 합니다. 네, 이 책에서 워런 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색다른 사람이 두각을 드러낼 겁니다.
아이큐 이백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람들 앞에서 정말로 편하게 말하는 능력을 갖추면 스스로 기대한 수준보다 훨씬 더 빨리 두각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런 능력은 오십 년, 육십 년을 가는 자산입니다. 그리고 이 말의 원칙은 새로운 세상을 여는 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업가, 소상공인, 씨이오, 기업 임원들의 가치는 아이디어에 좌우됩니다. 지금까지 사람이 손으로 하던 많은 일이 자동화된 시대에 아이디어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생각을 지지하도록 설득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영감을 주지 못한다면 결코 당신은 스스로의 운명을 이끌어갈 수 없습니다. 당신 말하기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디어 시장에서 빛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인공지능, 이 기계에 대체되는 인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계는 마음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에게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마음을, 나의 생각을, 그리고 나의 아이디어를 가치 있게 다른 사람에게 잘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소통과 설득의 기술로 다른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나의 능력이 될 수 있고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의 가치를 높이고 성공하고 싶다면 말의 원칙을 배우고 익혀서 최고의 무기를 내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역사를 이어온 말의 원칙들이 당신을 대체할 수 없고 저항하기 힘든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파이브 스타들은 정말 화려합니다. 고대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이 되고요. 네, 마틴 루터킹, 링컨, 존 에프 케네디, 스티브 잡스는 물론 우주비행사, 창업가, 투자가, 아이티 엔지니어링 리더들, 심지어는 밀레니얼 세대까지 나옵니다. 네, 아주 화려하죠? 이 책에는 파이브 스타들의 반짝반짝 빛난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파이브 스타들의 말의 원칙은 어떻게 달랐을까요? 파이브 스타, 상위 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과연 어떤 말의 기술을 사용할까요? 네, 총 일곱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정리한 것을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토스, 감정에 호소하라. 두 번째, 설정, 갈등, 해소라는 고전적인 삼막 구조를 이용하라. 세 번째, 단 한 줄로 오 초 안에 승부하라. 네 번째, 최소한의 단어만 써서 짧게 말하라. 초등학생 단어로 더 쉽게, 더 짧게. 다섯 번째, 비유, 유추를 사용해라. 여섯 번째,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기 위해서 잠든 뇌를 깨워라. 마지막 일곱 번째, 두려움에 맞서라입니다.
말의 원칙, 소통과 설득의 기술은 인간의 장점을 극대화시킨 말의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잘 터득해서 우리는 네, 최강의 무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책의 좋았던 점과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좋았던 점은 이 책에는 정말 다양한 파이브 스타들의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그 예시글들을 읽을 때마다 아, 이 사람의 이런 특별함이 있었구나. 그래서 성공했고 위대해질 수 있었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소통과 설득의 기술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좋았는데요. 네, 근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집은 파이브 스타급으로 정말 잘 지어놨는데 내가 정말 들어가서 살려고 하니까 이것저것 인테리어가 텅텅 비어 있어서 불편한 집 있죠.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사다 놔야 되는 집. 네, 이 말의 중요성, 말의 원칙에 대한 그런 중요성은 정말 잘 알겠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큰 틀은 알겠어요. 그런데 실전 테크닉, 실용 문구, 표현 뭐 이런 것들이 좀 아쉬웠어요. 네. <laughs> 어, 제가 이 카민갤로의 책은 지금 두 번째거든요. 작년에 테드 어떻게 말할 것인가 이 책을 예, 굉장히 저는 잘 읽었어요. 네. 이 두 책은 약간 비슷하지만 좀 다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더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에는 실전 테크닉이 좀 부족해요. 네, 하지만 이 책은 우리가 어, 직접 실천해 볼 수 있는 팁이 좀 더 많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어, 테드 강연을 토대로 명강연만 뽑았고요. 그리고 그분들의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어, 그분들의 그런 테드 강연이 왜 그렇게 인기가 있었는지 분석을 정말 잘 해놓으셨거든요. 그래서 그걸 읽으면 이 내용들이 솔직히 이 내용 안에도 상당수 많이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네. 어, 이 책이 한 육 년, 칠 년 전에 쓰여졌긴 하지만 저는 두 가지 책을 다 읽어본 상태에서는 이 책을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말을 잘할 수 있을까요? 저도 항상 정말 너무 고민이거든요. 내가 어떻게 해야 말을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어, 근데 이게 어, 내가 머릿속에 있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이게 머릿속에는 이렇게 생각들이 둥둥 떠다니는데 말로 나오는 거와 글로 쓰는 건 또 달라요. 근데 글은 쓰다가 내가 잘못됐으면 지우고 다시 수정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의 말은 한번 내뱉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다시 주워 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 더 어려운 기술인 것 같아요. 이 말하기 기술이라는 게. 네. 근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내가 말을 잘하고 싶은데 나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네, 이 책에서도 이야기가 나와요. 책을 많이 읽으라고. 네, 책 정말 중요하고요. 책을 통해서 그런 풍부한 그런 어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많이 배울 수 있고, 그리고 계속 연습해보는 것밖에 도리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글도 계속 써야지 늘고, 말하는 것도 계속 말을 많이 할수록 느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많이 배우고, 네, 그렇게 항상 뭔가를 많이 배우려고 하는 마인드가 중요하고, 그리고 열심히 연습해 보려는 그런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네, 말하기 정말 어렵지만 어, 열심히 연습해서 아까 일곱 가지 원칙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말씀드렸지만 이 책에는 그 일곱 가지 원칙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긴 해요. 네, 실전 테크닉이 부족한 거지 어떤 개념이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는 자세히 잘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많은 네, 사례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사례들을 통해서 아, 이 말의 원칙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우리가 정말 갈고 닦아서 나의 무기로 만들어야 될 게 이 말의 원칙이구나. 이걸 분명 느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책 모두 다 읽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말의 원칙 리뷰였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소통과 설득의 기술을 잘 연마해서 우리도 반짝반짝 빛나는 파이브 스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네, <laughs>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